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최종인입니다. 어, 지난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이틀에 걸쳐서 이제 일 회 실기시험이 치러졌고, 예, 끝이 났습니다. 어, 아무쪼록 많은 분들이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험에서도 몇몇 좀 논란이 있었는데, 뭐 아무쪼록 모두에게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방향으로 잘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뭐 실기시험이 끝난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제가 이런 영상을 촬영하기가 다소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음, 이번 실기시험을 잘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뭐 실기시험 공부 방법, 그 중에서도 기출문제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실기시험 후에 불합격하신 분들은 시험이 뭐 전체적으로 어려웠거나 혹은 다른 요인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뭐 저마다 불합격하신 원인을 좀 찾고 그 원인이 뭐 공부 방법이든 무엇이든 고쳐서 다음 시험에는 이렇게 합격하기 위해서, 합격하기 위해서 해결을 해야 되겠죠. 실기시험 공부 방법에서 가장 뭐 일반적인 것이 기출문제 공부 방법입니다. 따라서 많은 분들이 시험을 보신 후에 근데 잘 못 보셔서 기출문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하십니다. 근데 기출문제를 공부를 했는데 이십 개년을 공부했는데도 불합격했다. 그래서 삼십 개년을 공부해야 되는 것 아니냐? 혹은 기출문제를 열 번이나 봤는데도 불합격했다. 스무 번을 봐야 되느냐? 혹은 또 기출문제 공부만으로는 합격하기가 어려운 것 같다. 기사시험을 보지만 산업기사 기출문제까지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냐? 혹은 또 산업기사까지도 해도 부족하다. 공사기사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기출문제 공부 방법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을 말씀하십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어, 다소 조심스러울 수도 있는데, 일단은 우선적으로 먼저 기출문제 이십 개년을 완벽하게 공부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십 개년을 완벽하게 공부하라고요. 기출문제 이십 개년을 완벽히 공부하셨다면 그때 다른 문제들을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이번 시험에서 이십 개년을 완벽하게 공부했는데 불합격했다. 아, 무슨 소리냐? 삼십 개년을 꼭 해야 될 것 같다. 그런데 정말 이십 개년은 완벽하게 준비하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완벽하게 하셨는지. 예. 그래서 이십 개년에 나온 문제들 중에서 예를 들어서 막 한두 번 나온 문제들 있죠. 그런 문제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 문제들 그냥 버려버린 것은 아닌지, 한 번 나왔다고 이런 문제들 다시 출제되지 않을 것이라고 스스로 결정해 버리시면은 안 됩니다. 뭐 약간의 변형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이런 문제들을 적용해서 이런 문제들을 좀 더 깊이 고려한 것은 아닌지. 대표적으로 뭐 이번 일 회 산업기사 실기시험에서 공사기사에서 나올 법한 견적 문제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 문제는 많은 분들이 좀 틀리셨는데 분명히 기출문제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런데 에이, 산업기사니까 그 공사에 나오는 그 견적 문제 앞으로 안 나오겠지, 이렇게 넘어가신 분들이 많으시고 그리고 틀리셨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나왔던 문제들은 반드시 숙지를 해주시는 것이 완벽하게 공부를 하는 것이 됩니다. 말씀드렸지만 이십 개년은 완벽하게 공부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거죠. 이해가 안 되어서 어려운 문제, 한 번 나왔는데 이해가 되어서 되지 않아서 어려운 문제는, 그런 문제는 답이라도 암기하고 넘어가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출 이십 개년을 완벽하게 공부했다는 것은 첫 번째로 정말 한 번 나온 문제라도 꼭 무조건 숙지를 하셔야 된다는 것이고, 또 어떤 것이냐면 어느 정도의 응용되는 부분도 고려를 해서 공부를 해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문제를 정말 완벽하게 이해를 했다는 것은 약간의 변형이나 응용이 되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문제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고 문제를 요리할 수 있을 정도로 연습하면서 공부하는 것이 완벽하게 공부하는 거예요. 이러한 것이 되지 않은 채 이십 개년으로 부족하다, 그러니까 삼십 개년을 해야 한다. 물론 이십 개년은 완벽하게 공부하신 상태에서 삼십 개년을 공부하시면 훨씬 좋겠죠. 훨씬 당연히 결과적으로 좋습니다. 하지만 이십 개년을 대충 공부한 상태에서 삼십 개년을 공부한다고 해서 앞에서 대충 공부한 이십 개년이 더 나아질 수는 없다는 겁니다. 항상 공부하시면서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요. 눈으로 해설을 읽어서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백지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막힘없이 써내려갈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즉 전기기사, 뭐 전기 분야, 기사, 산업기사, 뭐 실기 공부의 최우선은 기출문제 공부가 맞습니다. 이 기출문제 공부할 때 양보다 질적으로 깊이 공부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질적으로 깊이 공부하시고 나서 양적으로 많이 공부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눈으로 봐서 이해가 됐다 하더라도 쓰지 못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십 개년이 완벽하게 공부되지 않은 상태에서 삼십 개년 공부가 의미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기사 시험을 보는데 기사 기출문제 공부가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산업기사 기출문제나 공사기사 기출문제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기출문제를 공부하기에 앞서서 정규반 이론을 공부하시면 좀 더 내공이 탄탄해지고 기출문제 공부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간적으로 여건이 되신다면 필기 교재 옆에 두고요. 정규반 이론 공부하신 상태에서 기출문제를 공부하시는 방법을 권해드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양이나 횟수보다 질적으로 깊이 이해해 주시고 기출문제에 나왔던 문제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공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시험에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신 분들은 조금만 더 힘내셔서 방금 말씀드린 부분 좀 고려를 하셔서 다음 시험에서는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